산모의 경우에 생기는 변비 같은 경우는 말씀하신 호르몬의 변화에 의한 영향을 받은 거고, 일반적으로는 사실 방금 말씀드린 다른 기저 질환이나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면 결국은 장 운동을 조금 더 원활하게 조절을 해주는 방법밖에 없을 거고, 당연히 또 대부분 젊은 분들이니까 거의 그래도 물론 요즘 조금 노산이 늘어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사십 대 이하니까 당연히 어 뭐 다른 문제가 없다는 전제하에는 어 일반적으로 뭐 변비약을 먹고 일, 그러니까 만약에 산모가 아니면 뭐 운동도 열심히 하라고 하죠.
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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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맞아요.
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갖고 뭐 이런 것도 중요하거든요.
음. 음.
식사량도 또 중요합니다.
음.
양이 또 너무 적으면 변이 또 잘 안 나와요.
음.
어느 정도 일정량을 만들어 놔야 보낼 수 있는데 그게 또 한참 쌓이기만 하고 이러니까 문제돼요.
음. 음. 근데 어떻게 보면은 임신 초기에 입덧 심해서 못 먹으면은 어떻게 보면 또 이렇게 변비가 좀 심해질 수도 있긴 하겠네요.
그렇죠.
그죠?
네.
음, 네.
어, 특정량 정도 되지 않으면 변이 나올 수가 없거든요.
근데 막 너무 많이 먹었어.
어.
너무 힘들어.
그, 너무 많이 먹으면 그래도 안 먹은 것보다는 나, 나가게 될 겁니다.
아, 네.
<laughs>